할렐루야. 오늘은 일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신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어, 오늘 말씀 본문은 이스라엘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가나안 땅과 그 땅에 들어가서 얻게 될 풍성한 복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은 바로 이스라엘이 누리게 될 복에 고정되기가 쉽죠. 하지만 오늘 말씀들을 쭉 읽다 보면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누리는 그때 이스라엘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의 시선이 단순히 그들이 받을 또한 우리들이 받을 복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더 조명해야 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사십 년 광야 생활, 우리가 많은 말씀을 통해서 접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실제로 그들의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어땠을지 상상해 보셨습니까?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인에 따라서 옮겨다니며 어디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면서 밤에는 추위와 낮에는 더위와 싸우고 먹을 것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배부르게 먹을 수 없는, 굶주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그들은 놓여 있었죠. 여러분, 그런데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그들이 극복할 수 있었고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인내심이 좋거나 그들의 생존 능력이 탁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철저한 인도하심 때문이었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훈련받은 것은 그들의 생존 능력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 <clears throat> 광야 생활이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단순히 그들이 훈련받는 기간 그 이상으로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는 훈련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언급되었던 땅, 성읍, 집, 우물, 감람나무, 풍성한 먹거리들, 이 모든 것들은 그 어느 것 하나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더욱 이스라엘의 노력으로는 그게 불가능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하는데 자칫 이스라엘들은 이것을 자신들의 노력으로, 자신들의 잘나서, 자신들의 능력으로 이것을 얻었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것을 잊지 말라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들 또한 풍요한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누리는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삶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하나님과의 더욱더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삶 속에서 당연하게 누리고 있던 것들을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건강도, 시간도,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아침밥을 먹고 출근하는 이 너무 당연한 일상이 가만 생각해 보면 당연하지 않은 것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게 당연한 걸까요? 아니요. 우리는 덜 하면 덜했고 더하면 더했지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 네, 여러분들보다 더 흉악한 죄인이 있겠죠. 우리가 보기엔 그 법정에서는 사회 뉴스에 나오는 그 흉악한 죄인들을 보면서 찌찌짓하며 손가락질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가만 잘 생각해보면 이 세상 가운데 완벽한 선을 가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 완벽한 선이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우리들이 그 흉악범을 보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덜 했을 뿐 죄인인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흉악한 죄인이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합니다. 죄가 덜하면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죄가 더하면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죄가 있으면 사망에 이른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비록 덜할지언정 죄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나의 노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를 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계속해서 망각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짓을 저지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불순종하면 하나님 입장에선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네, 멸절하시면 됩니다. 쓸어버리시면 됩니다. 아니, 왜 굳이 이스라엘을 살려줘야만 합니까? 이스라엘 말 안 들으면 다시 치워버리고 새로운, 어, 새로운 사람들 데려다 쓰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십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 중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신 하나님이신즉. 여러분, 이건 단지 하나님이 질투가 많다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질투를 왜 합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은 나 다른 신 섬기면 질투나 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진정한 복을 누리기 위해선 나를 바라봐야 돼. 너희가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선 다른 것이 아니라 나만 바라봐야 돼. 그러니까 다른 거 바라보지 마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도 자꾸 다른 것을 바라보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렵다고 하시는데 우리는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멸절시키고 싶어하지 않으세요. 뿐만 아니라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두렵다고 말씀하시는 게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를 멸절시킬까봐 두렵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두렵다고 말씀하세요. 도대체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두려운 게 있다는 게 말이 될까요? 말이 되지 않죠. 그러나 이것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들이 죄에 머물러서 멸절시킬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오는 것이 너무나도 하나님께 두려울 만큼 싫다고 지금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기억하는 나날이 되기 원합니다. 당연하게 주어진 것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는 어제 죽은 이들이 그토록 원하던 내일이라고요. 네, 어제 죽었던 영, 이들에게는 그토록 원하던 내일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네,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묵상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